장기화된 경제 불황과 취업난으로 청년들이 설 자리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젊은 층의 독립과 자활을 돕는 전용주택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인큐베이팅은 물론 관련 업종 종사자들끼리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박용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성북구 도전숙에 입주한 유승환 대표. 빅데이터 분석 업체를 운영하는 유 대표는 이곳에 오기 전 비싼 사무실 유지 비용이 부담이었습니다. 하지만 도전숙에 입주 후 관리 비용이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그 고정 비용이 줄어드니까 그거를 제가 다른 비용으로 쓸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장비를 좀 더 더 산다든가 뭐 이런 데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죠.
만화 캐릭터 사업으로 일 인 창업을 시작한 송창훈 대표. 사업을 확장하면서 혼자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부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관련 업종에 종사하는 파트너를 만나면서 매출도 상승했습니다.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그 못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프리랜서를 맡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도전숙이 이제 제가 못하는 그런 디자인을 맡아서 진행해 주시는 분이라든지 제 홈페이지를 관리하는 그런 분들 만나서 그런 것들을 좀 그 도움을 많이 받고 있죠, 실제로.
이 도전숙에는 현재 삼, 사십 대 아이티 창업가 이십여 명이 입주해 있습니다. 입주자 한 명 한 명이 기업체 대표인 셈이고 이 방 하나하나가 기업체인 셈입니다. 에스에이치공사가 건물을 매입해 성북구가 입주자를 선정하는 도전숙은 지난 이천십사 년 시작돼 현재 삼 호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약 십오 제곱미터 규모의 일 인 원룸으로 아이티 계열 업종 종사자들이 월 십만 원 안팎으로 주거와 사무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입주자들은 그 좋은 환경에서 예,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에 사무실과 그다음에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얻는다는 매력이 있고, 저희 성북구로 봐서는 이렇게 졸업 기업들을 다른 구로 방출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곳에서 같이 그 인큐베이팅을 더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코어할 수 해서 그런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성북구 삼선동의 이곳은 배우들을 위한 공동주택입니다. 대학로에 이어 가장 많은 연극인이 살고 있는 지역적 특성을 고려해 지어졌습니다. 현재 연극인 아홉 명이 입주를 마친 상태. 방송 창작과 연습 공간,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돼 연극인들의 자활을 돕고 있습니다.
이제 다 같은 직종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어찌됐든 마음을 공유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것 같고요. 뭐 또 더 나아가서 이제는 다 같이 뭐 어떤 일도 같이 할 수 있는 메리트가 또 있을 것 같고.
서울시가 추진하는 공동체 주택으로 주변 시세보다 이십 퍼센트 저렴한 임대료로 입주했습니다. 삼십구 세 미만의 젊은 연극예술인들을 대상으로 해 입주자들 간의 정보 공유와 협업이 가능합니다.
스튜디오에서는 어, 또 혹은 기획이라든지 이런 협업 작업들이 주변 마을에 있는 네트워크와 연결되어서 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서 보신 아이티 창업가들을 위한 도전숙 입주자들은 지난해 연매출 칠억 오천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곳 배우의집 입주자들은 올해 지역과 함께하는 예술 문화적 자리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자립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이 필요한 요즘 이와 같은 젊은 창업가와 예술가들을 위한 전용주택이 청년 자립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박용입니다.